오늘은 멤버들의 로블록스 캐릭터를 그려볼 겁니다. 과연 로블록스 캐릭터를 웹툰 작가와 thumbnailer 같은 고수들이 그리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우결 상대를 그리면 어떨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들어가자.
출발!
이거 다 같은 사람 그리는 거야?
에?
뭐야?
네.
어, 맞아. 어.
망묘? 이거 망묘 사람 귀가 있는 건가?
그거는 취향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취향의 영역이다.
이게 고양이 귀가 있는데 사람 귀도 있는 건가?
나도 나 그려야 돼?
음.
진짜 세계 최강 미소녀 그려야 되는데 어떡하지?
오.
아씨, 뭐라는 거지?
<laughs>
또 시작됐네.
또 시작됐대. <laughs>
근데 이게 로블록스를 맞춰서 그리는 거라 망묘 저거 따은 머리 만들어줘야 돼?
아, 로블록스 맞춰서 그리는 거야?
아, 그러네.
로블록스 스킨으로 그려야 돼요? 아하.
아, 그러면 진짜 세계 최강 시크 미소녀인데.
꺄! 망면님! 꺄! 망면님!
와, 팬이에요.
팬이에요!
다들 그림 그려! 다들 그림 그리라고!
다 그렸어!
다 그렸어?
어?
어?
다 그렸어!
벌써?
이 세계 최강 시크 미소녀를 그리는데 벌써 다 그렸다고?
나 펜 놓는다 진짜. <laughs>
시간 더 필요하신 분.
없어요.
이거 그리는데 시간이 더 필요한 사람이 있어?
아, 이렇게 귀엽고 귀엽고 이쁜 애를 그리기에는 시간이 좀 모자라긴 하겠지.
아씨.
야, 나 새로 그릴래. 완전 망쳐버리게.
아, 왜?
나도! 나도! 나도!
아, 나 새로운 방식으로 그려보고 있었는데 그냥 대충 그려야 되겠다.
아, 왜?
진짜 열심히 그렸다.
나도!
뭐야, 시간 지났네?
자, 망묘를 그린 거.
와!
뭐야, 이게?
잘 그렸다.
잘
야, 이거
똑같다,
그리셨는데요?
독새지?
똑같다!
아닌가?
아니, 누가 그린지 뜨네, 밑에.
오른쪽 아래에 보여요.
백나른! <laughs>
아, 아빠구나.
잘 그렸는데? 아, 누가 봐도 독새다!
내가 나다.
아,
똑같은데?
아, 저렇게 그려야 하는 거야?
독세다.
아.
진짜 누가 그렸는지 확 알 것 같다, 이거.
<laughs>
어머!
아, 이게 나지,
아!
어머, 어머!
정말.
누구세요?
아, 뭐야?
분노!
아, 왜 화내? 아, 왜 화내?
분노, 분노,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분노, 분노, 분노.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니, 혼자서 그래픽 다르잖아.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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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 이게 나지.
누구세요?
아!
아,
이배일!
누구세요?
분노, 분노, 분노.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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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인정, 인정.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화가
이배일
누구세요?
나네.
뻥치지 마, 저렇게 안 생겼어!
어머.
뭐야, 이게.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얼굴이 진짜야.
뭐야, 이게.
맞는 것 같은 듯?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게 뭐냐고.
표정이 똑같아.
아, 근데 잘 그리셨는데?
어. 우와, 똑같이 생겼어.
오, 진짜 똑같이 그렸어.
오, 이것도 잘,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잘 그렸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 공허한 눈. <laughs>
자, 과연 1등은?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역시!
왜 내가 없냐고!
와.
아,
It's me!
최사진적으로 그렸는데!
왜 내가 아닌 거지? 자, 이번 거는, 독새?
복세다.
나구나.
독새는 얼굴 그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 보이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얼굴을 그리세요.
아, 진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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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뭔가 말하면 안 될 거 말해버린 것 같아.
뭘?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얼굴을 그리세요 했더니 막 갑자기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원하는 대로 알겠습니다.
이상하게 그려도 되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게 뭔 부탁이야? 저는요? <laughs> 나의 의견은
저기 모델분은 조용히 하세요. 원래 모델은 말이 없어요.
당사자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
야, 안 보여!
탑블레이드다, 탑블레이드.
끝났어!
자, 막물거래. <laughs> 독새 한번 봅시다.
<laughs> 아니!
짜잔!
뭐야?
<laughs> 얼굴이 이게 뭐야요?
아, 좋은데요?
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아, 왜 이렇게 잘 그리셨어?
얼굴이 기억이 안 나서 좀 남성스럽게 그려줬습니다. 아, 이거 또
독새다.
아, 이거 자기
그렸네.
독새잖아.
미화, 자기 미화, 자기 미화.
이게 뭐 어디가 봐서 미화야. 그리던 대로 그린 것뿐.
<laughs>
오!
독새.
밑에 저건 뭐야?
이게 독새지. 어? 로블록스 할 거 없어서 로블록스 캐릭터 그렸는데? 잘 그렸지.
아, 야, 너무 잘 그렸다, 야, 이거 마음에
아, 제
야, 똑같이
귀여워.
든다.
그렸지.
성격이랑 잘 맞네요.
음.
<laughs> 아, 좋은데요?
오! 완전 케아래. 완전 좋아, 완전 좋아.
괜찮은데?
쾌남, 쾌남.
금비가 오늘따라 이상하네.
아이, 나 마우스가 이상해.
<laughs>
야, 잘 그렸다. 야, 진짜 잘 그렸다, 이거.
애매하다.
와, 침 흘리고 있는 바보로 그려주셨는데
너 맞잖아, 그런 이미지.
아.
그치.
마음에 듭니다.
야!
아, 이거야!
뭐야!
헤헤헤.
하트 뿅뿅, 하트 뿅뿅!
지남친이라고 그냥!
누구야, 누구야?
아.
이거 무슨 이미지야, 이거?
역시!
아, 나 지금 와, 이미지가
아, 이쁘다, 이쁘다.
지남친이라고 말도 안
너무 귀엽다.
하트에 누가
너무 이쁘다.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그려놨냐?
아, 이쁘다, 이쁘다. <laughs>
지남친이라고 진짜.
어, <laughs>
아살등!
아예 부정투표입니다!
아, 누가 부정투표인데 누가 뭐가.
입에 꼴찌!
에이, 사람들 배 아파서 점수 안 준 거 봐.
배 아프게 만들어줘?
무서워요, 무서워요.
자, 다음번은요.
두구두구, 어?
나네.
아.
와.
아,
아, <laughs> 얼굴은 원하는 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다 그렸어요.
뭐?
어? 예?
<laughs> 다 그렸어요.
우리 아빠를 잘생기게 그려야 하는 이유는? <laughs>
롯데월드에서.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잠깐만, 잠깐만. 지워. 미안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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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지울게, 지울게, 지울게. 미안해, 미안해. <laughs> 지울게.
애프터눈 티 삭제.
아, 애프터눈 티가 삭제되면 다행이지.
아!
안 돼!
노숙해야 돼. 아, 이거 캔버스 확대도 되네?
어? 어, 그러네? 어!
어머!
아니, 이런 신기술이!
야, 이거 옆에 거 누르면 크게 볼 수도 있네, 캠퍼스.
아, 아유.
미안하다.
가자.
가보자.
아유.
기대해 주십시오.
아, 나. 과연 나는 접니다.
두구두구. 아니.
누구세요, 이거?
잘 그리셨는데.
뭐예요?
전데요?
야, 이거 소년 만화 오프닝 <laughs> 같은데?
아, 그 라이벌이랑 그 등 맞을 때는.
어어어어. 어어.
아, 진짜!
와, 잘 그렸다.
아, 진짜 열심히 그렸다.
이야.
와, 야, 이거 마음에 들어!
야, 너무 잘 그렸다.
똑같이 그렸다.
나른님이다.
안 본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뭐야, 하찮아!
야, 이거 잘 그렸지?
왜 이렇게 멍청해 보여, 에르야.
아, 귀여워.
귀엽지?
나 아니야.
아, 하찮아, 너무 귀여워.
귀엽잖아.
잘 그리셨는데?
<laughs>
<laughs>
여친.
여친구함.
베일 언니 나랑 통했네.
어? <laughs> 이끼뽕.
어?
아내 구함.
아내 구함.
뭐야, 이거 아내 구함.
베일 언니랑
여러분들 저랑 같이 딸들을 키우실 분 구합니다.
<laughs>
왜 여자야?
와, 예쁘다, 언니.
어머 예뻐, 어머 예뻐.
이야.
어머 예뻐, 어머 예뻐.
아니 다 통했네. 이거 왜 다 통했어?
결국
어 예뻐, 어 예뻐.
요즘
여친을 구하고 아내를 구하다가 본인이 <laughs> 여자가 된 거야.
본인이 여자가 이제 아내가 된 거지.
아.
야, 이것들아!
엄마.
엄마가 되기로 해주셨군요.
엄마.
나르시스트가 돼.
<laughs>
아, 진짜.
엄마. 어?
어, 나다.
아, 이배일이네.
베일이다.
헐.
와, 떴다.
베일이 여기선 대머리로 그려야 되나?
원하는 대로 그려주세요.
가만히 있어, 반대하기 전에 결혼.
오!
안 되겠다. 베일 언니를 초특급 미소녀로.
근데 베일이 원래 실제로 되게 초특급 미소녀잖아. 그래가지고 복세가 완전 실제로 만났을 때 반했다 그러던데.
내가 더 미소년데.
아빠 나 결혼 반대할래. <laughs>
근데 너가 반대한다고 뭐가 달라져? <laughs>
못된 시누이 할 거야.
역대급 잘 그렸다, 나 진짜. 와, 대박.
아빠가 역대급이라 할 땐 항상 그렇진 않던데.
이건 인정이다, 진짜. 와, 나, 와, 이거 하나 그린다고 온 힘을 다 쏟아부었다, 오랜만에 한번.
아, 진짜 열심히 그렸다.
자, 이배일 접니다.
와, 두근두근.
아, 귀여워.
아니, 똑같다.
잘 그렸어. 야, 이거 인정, 이거.
뭐야, 너무 똑같아.
귀여워.
귀엽다.
네, 말했지. 역대급 잘 그렸다고.
진짜 역대급 잘 그렸다.
어, 너무 똑같아.
아, 진짜로요.
인정.
역대급입니다.
어?
뭐야,
이야.
나 열심히 그리려고 노력했는데 안 돼.
귀여워.
미소녀, 미소녀.
머리에서 왜 녹즙 같은 게 흐르지?
아니, 지금 브릿지 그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녹즙이라뇨.
녹조류, 녹조류.
브릿지, 브릿지.
어,
우주를
아이, 귀여워.
귀여워.
오,
떠다녀.
우주 방황. 귀여워.
제 사심을 야무지게 채우고 가네요.
나 다 5점이야. 너무 좋아.
최고다. 아, 열심히 그렸습니다.
아니,
그림체 좀 바꿔라!
야,
눈이
<laughs>
진짜 진짜 있는 게 이거밖에 없냐?
죽었어.
며칠인데 그래도 좀 어?
<laughs> 눈이 죽었어.
아이, 근데 열심히 그렸는데.
그니까.
와, 뭐야!
우와, 와, 이거 너무 잘 그렸다.
미소녀, 미소녀.
최고인데?
그렸다.
나 이거 사자보이즈에서 본 것 같아.
아, <laughs> 베이비.
아, 베이비, 베이비.
다 그렸어요.
아,
<laughs>
야, 이거 너무
이벨.
귀엽다.
너무 이쁘다.
자기만 그릴 순 없어서 그냥 남들까지 다 그린 것 봐.
<laughs>
최고다, 최고.
최고다.
독새만 위에 올라와 있는 거 봐.
쟤 뭐야? 그냥.
<laughs> 나이스.
<laughs>
내가 1등!
어, 뭐야, 나
오,
아싸!
3등이네?
진짜요.
진짜 귀엽긴 했어.
와, 말이 안 된다!
맞아요.
짱 귀엽긴 했어요.
아, 꽃별이네.
때리다.
띠따 띠라 띠따 뚜뚜따 띠따 띠라
가만히 있어!
넌 가만히 있어. 로블록스 캐릭터 그려야 돼.
아, 맞다.
나도 진짜 역대급 작품이다.
자, 눈꽃별은 과연 접니다!
진짜 위대한 작품이 될 거야.
아니! 야, 잘 그렸다.
와!
이야, 잘 그렸다.
명작이다, 명작.
머리 어디 갔어?
잘가 머리, 잘가 머리.
도망가는 중.
아,
야, 머리 들고 다니겠는데?
아, 이렇게 머리 길지 않아, 꽃별이!
아, 오케이, 독새. 나름 귀엽게 그렸는걸.
저거 가짜야. 저거 기생수야, 뭐야.
아, 날
아이!
귀여워.
사랑하는 게 분명히.
꽃별이.
아, 왜 이렇게 잘 그리셨어?
베이비, 베이비.
아이, 베이라.
분노, 분노, 분노! 질투나!
아, 예쁘게 그려줬잖아요, 아까. 아니!
그렇지! 이거지!
아니, 다 같은 생각하셨네.
아, 잘 그렸다. <laughs>
그렇지!
와.
꽃별이가 또 한때 대머리랑 쌩얼로 유행했지.
와, 무서워.
똑같아. <laughs>
아,
무서워, 근데.
눈이,
오,
눈이 무서워.
눈이, 눈이.
뭐하냐, 이런 눈이야. <laughs>
맑는광.
싱크로율 높다.
맑는광.
아, 귀여워.
나 열심히 그렸어.
자, 귀엽게 그리신 분들 모두 별 하나입니다.
꾸꾸까가.
언니 약간 그거 같다. 인형같이 그렸네.
꾸꾸가가.
귀엽게 그리신 분들 모두 별 하나.
그러니까.
아, 뭐?
오.
유일하게 막무만 별 5개 줬어.
아, 그래서 1등이구만.
그렇지!
<laughs>
<laughs> 나머지는 다 별 하나야! 자, 이번에는 마지막 금비!
금비.
비.
근데 금변이는 쉽지, 또.
메모장만 그리지 마라.
아, 메모장만 그리지 않아.
잠시 후.
자, 마지막 금비는 과연 어떻게 그렸을지.
와.
열심히 그렸다.
두구두구.
야, 잘
짜잔!
뭐야 이거?
그렸다.
와.
나라다. <laughs>
그 자체인데?
포스트잇만 그리지 말라길래 다른 것도 그려놨어. 오.
<laughs>
<laughs> 나머지도 뭐 다 똑같네
귀여워.
열심히
뭘.
야, 근데 그림체
그렸습니다.
아, 잘 그렸.
달라졌다.
어야, 근데 그거 그림체 달라졌다. 왜 얘만?
그러니까.
아니.
열심히 그렸다.
그림체 계속 똑같다 하셔가지고.
는데?
아,
<laughs>
<laughs>
내 예비 얼굴들이라니.
잘 그렸지?
<laughs>
표정, 표정.
내 예비 얼굴들.
이제 포스트잇 바꿀 때마다 성격도 바뀌어.
예비.
맞아.
아, 씨,
아, 그런 거야?
기분 따라.
오!
오.
<laughs> 역시.
오.
그치, 이렇게 그리란 말이야.
자기 미화가 좀 심하시네요.
아이 그럼, 아이 이 정도는 그려야지.
<laughs> 오!
오, 뭐야 이거?
오.
오.
아, 꽃별이.
그러면서 다들 다 잘
예쁜데.
그럼요.
그려주셨어.
선이 너무 더러워요.
아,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정말. 놀리지 마!
<laughs>
놀리지 마! 아, 인정.
열리지 마!
야, 잘 그렸다, 잘 그렸다. <laughs>
인정.
이게 평소 이미지.
인정.
베일이 유일하게 미소녀를 안 그린 것 같은데?
에? 아니요. 네?
아, 맞네.
아니요.
야, 나만 <laughs> 베일이 믿었던 베일이 맞아.
아닙니다. 아, 아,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 멤버들의 로블록스 캐릭터를 한번 그림으로 그려봤는데요. 누가 제일 귀엽게 그렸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댓글로 정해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안녕녕.